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재혁입니다. 자, 오늘은 역시 추첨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이제 명절이니까 어, 여러분들 명절 잘 이용해서 공부를 잘 하시고요. 제가 늘 명절 때는 집에 있지 말고 밖에 무조건 기어 나와, 나온, 안 보이는 게 효도다라고 늘 말씀을 드리는데요. 근데 지금은 또 뭐 코로나 확진자가 엄청 늘어난다 막 그러니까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밖에서 하시거나 만약 이제 뭐 여건이 되면 밖에서 하시고, 그리고 만약 집에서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면은 최대한 네, 밖에서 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어, 공부도 공부지만 약간 보여지는 연기의 측면으로 그렇게 접근하시는 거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투자자들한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어, 투자자들이 투자를 철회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자본주의적 관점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이 이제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시험 앞두고 굉장히 불안하실 텐데 이 막연한 불안감은 도움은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과목별로 계획을 세워가지고 이제 문제 풀고 오답 정리하고 문제 풀고 오답 정리하고 이제 그 사이에 또 모르는 거 있으면은 뭐 기본 강의라든가 책이라든가 이런 거 한 번씩 찾아보고 뭐 빠르게 인터넷 검색 같은 걸로 해결되는 것들도 많을 거예요. 이제 그런 기출문제 같은 거 인터넷 정보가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자꾸 앉아갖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제 뭔가 해야 돼요. 계획을 세워가지고 계속 문제 풀고 정리하고 그렇게 바쁘게 하루를 돌리고, 그리고 하루 끝내고 다음날 똑같이 일어나가지고 또 계획대로 또 돌리고 이러면서 시험날까지 이 기계적으로 가셔야 돼요. 기계적으로 쭉 가다가 시험날 되면은 뭐 다른 날과 별로 다를 게 없다라는 생각하면서 학원에 모의고사 보러 가듯이 이제 시험 보러 가서 그리고 시험 보고 뭐 아, 되는 겁니다. 뭐 제가 그 모의고사, 그 동형 모의고사에도 말씀드리지만 어, 오늘은 나의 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 이렇게 생각하면 망합니다. 어, 그러니까 늘 하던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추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빨리 읽어드릴게요. 자, 새로운 도전님, 꿈돌이님, 깜퉁님, 오레온님, 막학기 병행 그대로 하면 돼, 컴펠링, 현블리님, 그리고 해흠호, 해흠호, 주거이전비 공법상 권리님, 반편진님, 빠따캠프 추진위원장님, 권규태님, 봄바람 휘날리며님, 농부제역쌤의 새싹님, 하리 일이삼사님, 방가시오티엄님, 알렉스님, 나는 군구, 아, 군수죠. 어, 군수 구구비다님, 돌아와 피카츄님, 제역쌤장님, 부산사랑님, 부산, 네, 그 다음에 오수, 그 다음에 연안, 연안님, 어, 맞네요. 이번에는 어, 디와이에이님, 뻥아리님, 행법 백 점, 재혁쌤덩님, 송백님, 치주님, 하얼빈 장채님, 아비님, 이십이 년 합격님, 까르르 구팔님, 응애나아기 행정법님, 문옥님, 첼님, 하이님, 교행팽수님, 남대웅님, 답변조교 주저령래님, 그리고 베로니카님, 군시생님, 행법마스터님, 꾸루님, 재혁쌤의 눈동자의 건배님, 이렇게 해서 마흔다섯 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뽑아봅시다. 뽑아봅시다. 요번에 두 분입니다. 두 분. 두 분. 자, 시작합니다. 네, 농부 재혁쌤의 새쌍님, 농부 재혁쌤의 새쌍님 하고 이제 하비님 두 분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요분들은 늘 하던 대로 제 카페에 닉네임 클릭하셔서 저한테 쪽지 보내세요. 쪽지. 채팅 말고 쪽지 네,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본인 성함, 실명하고 그리고 여기 닉네임 쓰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하고 이렇게 세 개 남겨주시면 제가 쿠폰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험 얼마 안 남았지만 음, 자꾸 아까 말씀드린 듯이 막연하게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리고 그 모의고사 보는 거 점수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어, 꾸준히 하다 보면 될 겁니다. 어, 될 준비가 된 사람들은 되고, 그리고 아직 준비가 좀 덜 됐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나중에 내 차례 올 때까지 이제 그 문턱을 넘을 수 있는 그런 실력을 쌓아 놓으면, 어, 되는 문제입니다. 어, 인생 하루 이틀 살 것도 아닌데 길게 봅시다. 길게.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